저 뭐냐 원거리 유닛들을 제대로 엿을 먹일 수 있는 거. 예컨대 피에스터 인 더 더스크 같이 뒤쪽에서 배치해가지고 아예 그냥 또 원거리 같은 애들 묶어둘 수도 있고, 아니면 적어도 좀 슬레이어 같은 애들. 그래가지고 아마도 좀 약간 드워프가 상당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고블린 돌격! 진실한 항철을 찍어두고 혹시
I will marshal the men.
너는 이쪽으로 가라.
This will bolster the nation.
개인적인 견해는 그래요. 아마도 드워프가 상대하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고, 특히 대대형 보너스를, 아니, 대보병 보너스를 가진 그런 군주 영웅이 있다는 게 좀 커요.
Summon the Elector Count.
룬스미스 같은 애들 제대로 끊어먹을 수 있어가지고 파멸의 룬이라든지 그런 걸 돌리기 전에 또 룬스미스라든지 아니면 또 네, 영웅 있어요.
I am a soul keeper. I'll find the cell.
대보병 보너스가 달린 애인데 몽골 하운터라고 선봉 배치에다가 암행에다가 높은 대보병 장관통 데미지, <clears throat> 높은 질량으로 인해서 근접 상태일 때 적을 잘 패주는 도 있고 근접 상태에서 AP 회복도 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그 크립트 후라고 약간 비슷한 것 같아. 크립트 호러하고 조금은 비슷한 것 같아요. 김베스 아마도 부서는 지겠죠. <laughs> 아니면 뭐 두 방 맞고 부수지거나. 그래가지고 좀 영웅전에서 지고 이기고 나서 또 몽골 하운터를 한동안 또 좀 탱킹을 수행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마도 영웅전에서는 조금 밀릴 것 같아요. 뭐 드워프가 영웅전이라든지 군주전에서는 그렇게 좀 좋은 편은 아니긴 한데, 그리고 대건어 같은 애들 또 다수의 유닛들은 관통도 있고 장갑 관통 사격도 살 수 있고 그래가지고
Friends of the Empire, come.
저는 글쎄요, 드워프 압도적으로 이긴다고 보긴 약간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또 일단 드워프에게 카운터 될 만한 그런 게 좀 많아가지고 일단 좀 까봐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I will hear your
아이고, 이쪽으로 선전포 가세요. 아이고,
Yes, my lord. By Sigmar's right.
저거 뭐냐 그 브레톤 같은 경우에 결국에는 이런 장갑관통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유닛이
Sigmar compels us.
Ready.
없으니까 또 처발리는 건데, 뱀코는 일단 그걸 또 수행할 만한 그런 유닛이 많아요.
What does the Emperor bid? I will marshal the men. Pick up the pace!
This will bolster the nation.
뭐 아까 전에 설명한 그런 갑판 해적이라든지 뭐 그런 유닛들이 좀 많아가지고 드워프가 압도적으로 이긴다고 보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I am France. We will obey. Yes, my lord. Praise Sigmar.
뭐 아까 전에 그 있던 몽골도 있고 움직이는 선체, 적 원거리 유닛의 피해를 받아내고 높은 깡댐으로 공격하는 근접 유닛, 이건 좀 봐야겠네. 썩어가는 프로메테안, 움직이는 선체에 비해 확실한 업그레이드, 높은 진력감, 높은 장갑, 비교적 느림, 사격장, 대형 유닛들에 대한 돌격방어. 브레통에겐 나쁘지 않겠네요. 혹시. 그러게요. <laughs> 저도 어느정도 좀 팔만한 그런 가치는 있는 팩션인 것 같아요. 좀 니가와가 중심이 되는 대신에 이런 그 뭐라 해야지? 약간 좀 다양하게 섞인, 좀 드워프 컨셉하고 뱀파이어 컨셉이 약간 좀 반반 섞인 듯한 느낌이 나가지고 비스맨이었다가 <laughs>
Greetings.
똥스맨과 다르다. 똥세 저 뭐냐 똥스트맨보다. 그렇죠. 스케이브 느낌이 약간 나는데 약간 좀 더 괴수 쪽에 좀 올인한 느낌. 썩어가는 프로메테안 총병무리에요. 기수들은 파괴적인 라이플로 구성되어 있음. 높은 질량, 높은 장갑, 비교적 느림, 사격장 볼 필요 없네. 썩어가는 레비아탄, 매우 높은 장갑에다가 높은 체력, 높은 질량, 높은 사격장, 모든 대상에 대한 돌격방어, 장갑관통 근접 사격. 나쁘지 않네? 얘도 일단 봐야 할 것 같네요. 썩어가는 전 레비아탄도 아마도 full roster일 거예요. 아직은 스펙 같은 건 제대로 공개가 안 돼가지고 또 잘은 모르겠는데, 뭐 고기방개 같은 경우엔 또 좀비 머시기가 있던데요. 좀비 해적 갑판병 쌍검을 들고 있어가지고 또 제국검사랑 약간 비슷한 스펙을 가질 거라고 하고 아마도 350원 정도 되겠죠.
I see no other option. To the provinces, it is for the best. Let us move.
뭐 그렇죠.
By Sigmar's right.
150짜리 그런 뭐냐 좀비가 있으면 또 걔네들 좀 몸빵으로 삼을 수 있으니까요.
Who called? Yes, a sound plan.
원거리 팩션 입장에선 그런 애들만큼 또 꿀인 것도 없기도 하고.
To battle. It is for the best. No chance. Seeking out the light.
<clears throat> 정확함 좀비치곤. <laughs> 좀비치곤 정확함. 좀비치곤. <laughs> 네크로펙스 콜로서스. 큰 발톱과 사중 캐논으로 무장되어 있어 단단한 괴수에게 높은 공격치까지 거리에 기대 가능. 성능을 좀 봐야겠네. 이동 도중 공격 가능. 나쁘지 않고 가끔 사선이 가로막힐 수 있음. <clears throat> 아마도 스팀탱크하고 약간 비슷한가 보네요. 원거리 근접 하이브리드. 5명의 기수가 라이플로 무장되어 있음. 좀비 가판병 소환 가능. 그렇죠. <clears throat> 값싼 유닛도 없는 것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또 좀 쓸만한 애들은 전부 비싼 것도 있고, 그러니까 좀 가성비가 정확하게 좋은 유닛이 그렇게 많이 없죠.
Greetings, fellow heirs of
가성비가 좀 많이 좋은 유닛이. 광고도 그 정도면 상당히 싼 편이긴 한데 <clears throat> 문제는 좀 중간 보병들을 생각하자면 또 가성비가 생각보다 좋은 유닛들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썬더 같은 애들로 좀 비싸기도 하고, 무엇보다 기병에 대한 대처 능력은 또 룬스미스가 있구나. 그렇죠. 약간 롱배에서 대형 유닛이 좀 체력도 적고 그래가지고 좀 방산비리긴 하죠. <clears throat> 에이, 50원 깎아주면 써요. <laughs> 그 정도는 너무 좀 많이 방산비까지는 아니고
Now, to strengthen the Empire.
어느 정도 쓰긴 해요. 그러면 그 정도면 뭐 나쁘진 않고 500원 50원 정도 더 깎아주면 <laughs>
On march by Sigmar's might. I will marshal the men. To strengthen the Empire. On march! Yes, a sound plan.
그 정도면 뭐 가성비 해자죠. <laughs> 가성비 해자, 개해자.
I command here. The Empire. In the name of Magnus.
이걸로 하고 오케이. 아무튼 그래가지고 좀 하이브리드로 할 수 있는 애들 중에서 제대로 좀 가성비가 좋은 애들도 없어가지고 좀 그렇죠. 그건 보행중재가 너무 지금 가성비가 좋은 거고요. <laughs> 지금 보행중재는 솔직히 너무 너무 좀 많이 가성비가 좋아요.
데프스 시리크 테러가이스트 똑같고, 퀸 베스 엄청난 사거리, 포물선 몽골 폭탄, 괴물같은 충격으로 맞으면 이동속도 감소, 느린 지장전 속도, 주변에 엄청난 폭발 데미지. 헬캐논하고 약간 비싼가 보네. 오케이. 그렇죠. 중간 보병 중에서 가성비는 약간 좀 쓰레기긴 하죠. 롱비어드 자체는 상당히 좋은데 문제는 그 장갑관통 버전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롱비어드 자체는 그중 저 뭐냐 근접방어가 가장 높아요. 걔네들 중에서, 그 중간 보병 애들 중에서 장갑관통이 안 되는 게 좀 많이 문제긴 한데, 대형 버전이 좀 쓰레기여서 문제지. 그 일반 그냥 롱비어드 걔는 좋아요.
Praise Sigmar.
걔는 가성비가 좀 좋긴 한데
Don't hold your breath. To the provinces.
대형 버전은 조금 쓰레기긴 하죠.
Step to it. This will bolster the nation. This will bolster the nation. To battle!
오케이.
What?
그렇죠. 700원이면 그렇게, 700원이면 너무 좀 좋죠.
Preparing rites of exorcism. Moving off. Agreed by far.
뭐 아무튼 드워프는 약간 이 기병이 없어가지고 제대로 이런 원거리 화력을 좀 보호할 수 없는 것도 그렇고, 그걸 또 슬레이어로 또 막아야 하는데 문제는 또 슬레이어가 그렇게 또 가성비 대비 좋은 유닛이라고 하면 그건 또 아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영 좀 구리죠. 너무 좀 비싸요, 슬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한 제국기사단까지 한 850만 정도 하면 그나마는 좀 많이 괜찮은데, 슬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지금 자전방을 구린 건 아마도 이 고블린 전사 때문인 것 같아요.
The Empire endures!
처음에 똥같은 저 고블린 전사 도대체 차지방을 왜 이렇게 좋게 나와?
Swordsman!
말도 안 돼. 아무튼 슬레이어 자체가 좀 장갑이 낮아가지고 또 너무 좀 잘 소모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영 좋지가 않죠.
By full... Swordsman! We are Sigmar's heirs!
기동성도 꽝이기도 하고.
Take the ground! Yes, sir!
그렇죠. 값싼 게 거의 갑이죠. 예컨대 창병같이 저 뭐냐 좀 물량으로 또 도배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벽을 칠 수 있는 유닛이 제일 좋죠. 걔들이 그런 원거리 유닛을 좀 막아줄 수 있으니까, 아니 그 기병 같은 유닛에 대해서 또 벽을 좀 칠 수 있으니까 그런 애들이 제일 좋죠. 와, 아니면은 뭐 확실하게 대대형을 책임지면서도 또 창벽을 칠 수 있거나. 예컨대 뭐 나가룬드 할버드 같이 또 그런 애들도 나쁘지 않죠. 다만 좀 많이 비싸서 문제지. 결국에는 이게 원거리 보호하려면 확실하게 이런 벽을 세울 수 있는 유닛이 제일 좋아요. 그런 유닛이 제일 좋은데 문제는 그 드워프 같은 경우에 그게 없으니까 약간 좀 문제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죠. 뭐 그렇다고 뭐 기병을 확실하게 상대방을 먼저 좀 휘둘러가지고 또 원거리 확실하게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아이언 브레이크 진짜 <laughs> 걔도 뚫는 입장이에요. 진짜 한숨 나와요. 아, 저 새끼를 또 언제 뚫나. 저 새끼 또 언제 뚫나. 아이고, 저 새끼 너무 단단해요. 너프하시고 뭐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로 <laughs> 너무 좋아요. 아이언 브레이크도. 문제는 멀티에서 너무 좀 비싼 게 문제죠.
Swordsman! Taking position! Sigmar command! Formation!
그렇죠. 좀 컨트롤 잘못하면 또 약간 좀 성능 자체를 제대로 못 뽑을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은 뭐 조심해야죠. 그건 뭐 플레이어가 직접 좀 조심해야 할 부분이고. 아이고, 딴 놈들은 어디 갔냐? 아, 저기 있네. Formation march. 이쪽으로 쭉 가고 연주로 가고 이제 그냥 전차 같은 경우에는 대포 써가지고 확실하게 좀 정리하는 게 좋아요. 전차를 쓰는 입장에서는 또 그런 대포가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대포로 저거 전차를 빵빵 쏴대면 그래가지고 전철 이슈가 써보면 또 아니 그 뭐냐 대포를 이식하다 보면 또 전차를 제대로 못 가져올 때도 많더라고요.
We are Sigmar's heirs!
대포 때문에 또 전차에게 또 이 전차가 또 빵 터지는 게 좀 일상다반사다 보니까
Ready for war! Swordsman! No lingering! By Ulric's wrath! Attack!
전차를 아니 대포를 좀 확실하게 제거할 수단이 없으면 드워프 상대로 저걸, 네, 대포 때문에 그래요. 대포 때문에. 대포를 확실하게 제거할 수단이 없으면은 좀 전차 쓰기가 많이 꺼려지더라고요. 아니면 뭐 썬더에게 쳐맞아가지고 또 좀 많이 피해를 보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By Ulric's wrath! Formation march! No lingering!
그래가지고 약간 좀 대포를 쓰는 드워프가 제일 까다롭더라고요.
Formation march! By Ulric's
개인적으로 전차를 좀 못쓰게 되니까.
Ready for war! Go to battle! Swordsman, get them! What do you bid? Swordsman! Yes, General!
이쪽으로 쭉 가고,
For Helden!
그렇죠. 원거리 좀 잘만 컨트롤하면 그냥 하고 딱 녹죠. 뭐 그런 건 좋아요. 너무 오래 걸리는데. 뭐 그런 건 좋은데 문제는 또 뭐 그걸 제대로 못 지키면 또 그냥 탈탈 털리고. <laughs> 뭐 그래도 로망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로망뽕 확실하게 치워줄 수는 있는데 뭔가 좀 아사가 빠진 좀 그런 느낌이에요. 어느 쪽으로 가고, 오케이. 원거리 제일 지키기 좋은 건 이로 브레통이 제일 좀 잘 지키더라고요. 기병 상대로 또 압도할 수 있으니까 또 농민공수 같은 애들로 좀 잘 지키기도 하고, 아니 좀 상대적으로 잘 지켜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또 농민공수가 또 프리 딜하기 좋은 상황도 환경도 좀 만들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역설적으로 또 이런 브레통이 제일 원거리 화력을 뽑아내기 제일 좋더라고요.
Ulric's will! The Empire endures!
계속 이런 식으로 상대 기병을 또 묶어두고 휘둘러대고 그러다 보면 또 상대가 그런 원거리가 제대로 이런, 그렇죠, 공격적으로 계속 이 기병 같은 애들 끊어주고 전차 같은 애들로 또 끊어주고 그런 게 제일 좋죠.
그리고 농민군수 자체도 좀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상대방 궁병에 또 기병 신경 쓰면 농궁으로 또 걔들한테 프리 딜 넣어주면 그만큼의 가성비도 또 뽑아낼 수 있고 나쁘지 않죠. 나도 저거 에버초전 대회나 좀 나가봤으면 좋겠다. 똥같은 씨 놈들 하나 초대 안 해주고. <laughs> 대회 좀 가끔 열어주고 또 저거 뭐냐 드워프 좀 하고, 그리고 약간 좀 스타일이 약간 좀 특이하다고 해야 하나? 좀 그런 사람이에요. 저보다까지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약간 뭐 고수반을 끼어들죠. 뭐 소세이어나 그런 사람들보다는 못하지만 어느 정도 실력은 있죠.
Sigmar calls! Pistoliers! Yes, General!
뭐 크루세이더님이나 그런 사람들만큼의 실력까지는 아니지만 뭐 거의 중고수 정도? 좀 많이 신기하죠. <laughs>
For Heldenhammer! Sigmar guides us!
좀 스타일이 약간 좀 특이하면서도 또 좀 독창적이래요. 뭐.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Swordsman!
드워프 쪽을 참고할 거면은 스크리블 쪽을 참고하는 것도 좋아요. 걔도 드워프를 상당히 좀 잘해가지고.
Yes, sir, quickly! Go!
아니면은 뭐 아무베이커는 좀 아니고 저 뭐냐 누구 있지?
At speed!
그렇죠. 그 뭐냐 스트리머 안 하죠. 걘 트수예요, 트수.
We serve France! For the Warhammer! Go! Go! Sigmar!
드워프 고수가 또 누구 있죠?
Formation! To battle! Sir! Ready! Taking position!
드워프 고수는 좀 많이 없더라고요. 좀
General! For the Emperor!
뭐라 해야 하나,
Your orders?
좀 생각보다는 드워프를 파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느낌.
Cavalry ready! Pistoliers!
화염방사병 같은 경우에 그 프리 딜할 각을 주면 굉장히 세요. 굉장히 좋긴 한데 문제는 그런 각을 상대방이 주는 경우가 없어가지고 조금 문제죠.
Yes, sir!
상대방이 프리 딜할 각을 줘야 그게 또 프리 딜을 제대로 넣을 수 있는데 사거리도 짧고 그러다 보니까
We await your orders! Limber weapons!
그냥 썬더가 더 좋아요. 썬더가 그런 거는.
Ready!
아, 보이겠네.
Pistoliers! Yes, General! Blades ready! See to it! Moving now! For the Warhammer!
너는 이쪽으로 죽어내고
Swordsman! Send us out!
무라빵도 잘 나고 무엇보다 딜링 자체도 생각보다 좋아요.
Swordsman! Quicker!
생각보다 딜링 자체는 꽤나 좋은 편에 속해가지고 나쁘진 않죠.
Attack!
아이고 열심히 대군한다. 예. 대군 대군 대군.
Swordsman!
얘네 쪽으로 가고, 오케이.
No lingering!
대군각을 잡죠. 대군각을 잡죠.
By Ulric's wrath!
저 새끼들이 프리 딜하면 안 되는데.
Swordsman! Yes, my lord!
철근이고.
Ready to serve! Sir!
마야 마야 마야.
Ready! Ready!
얘는 이쪽으로 가고, 오케이.
On to battle!
얘는 어떻게 되냐?
The Empire endures!
띠용. 아니 저 새끼 저 한 군데 뭉쳐있어.
The Empire endures!
미친. 아 이건 좋네.
For the Emperor!
이거 제대로 컨트롤 안 되는 거 봐.
Charge!
아 토라 미치겠네 진짜 씨.
Take the ground! Yes, sir! Quickly!
그냥 페널티 받는 거예요.
Swordsman!
좀 저거 뭐냐,
To battle!
페널티를 또 안 주고 하면 너무 좀 쉽게 쉽게 깨가지고
Sigmar guides us!
좀 이런 식으로라도 좀 페널티 줘보려고요.
Withdraw! We are Sigmar's heirs!
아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
Ready for war!
특히나 또 제국 같은 경우에는 뭐 공략만 하면 또 쉽게 쉽게 깰 수도 있기도 하고. 어떻게 됐죠? 아, 다 저도망가고 앉아있네. 아이고 이씨.
Formation march!
에휴.
Swordsman!
실제 멀찰 때 이런 식으로 하면 또 <laughs> 좀 많이 문제가 될걸요.
For Heldenhammer!
Pistoliers! Quick march!
일단 이거 이렇게 UI를 없애버리면 그냥 이 마법을 못 써요. 마법도 하고 또 어빌리티 못 쓰고, 두 번째로 컨트롤이 제대로 안 돼요. 세 번째로 이 도망갈 애들 제대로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별의별, 별의별 문제가 다 있어요. 에휴, 나중에 다 도망가네, 다 도망가. 아휴. 그리고 제대로 구분이 안 돼요. 이놈이 누구인지 저놈이 누구인지 구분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에휴, 그지 같아요. <laughs> 해머의 정의연대 같은 경우엔 저거 뭐냐, 마대일 있는 거 빼곤 딱히 쓸만하진 않죠. 걔네 그냥 마대일 있는 거에 좀 의미를 둬야 하는 거라서 많이 좋진 않죠. 아, 잠깐만, 헬름가르트? 에헤이, 뭐 그것도 있고, 방한보병이 장갑절당 있는 거는 뭐 그거는 딱히 상관없는데 문제는 코스트가 너무 높아요. 코스도 그렇고 마대일 있는 것도 딱히 좀 그런 차별점이 되지는 않아가지고 영 좀 그렇죠. 그렇죠. 대법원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뭐 다른 특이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약간 좀 그렇죠. 제대로 써먹기가 좀 애매하다고 해야 하나. 걔네 확실하게 저 벽이 되죠. <laughs> 걔들이 있으면 절대 못 들어요 진짜. 아주 그냥 하루 종일 저 빤스레슬 하고 있어. 혹시
Yes.
아, 이거 얘로 좀 힘이 많이 쓰네.
It is for the best. Praise Sigmar.
일단 빤스런은 하는 게 제일 나아 보이고,
I will marshal the men.
기병 조금 더 모집해야겠네. 오케이.
The nation calls.
오른쪽으로 쭉 가고, 일단은 여기 성벽 있지. 오케이, 막을 수 있겠다. 좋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뵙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 tomorrow.